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오늘의 꿈기습 시작할게요. 즐거운 수요일이에요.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의 어제는 어땠나요? 또 오늘은 어떤 즐거운 일들이 우리에게 펼쳐질까요? 즐거운 마음으로, 감사하는 마음으로, 사랑하는 마음으로 느끼면서 유챌 네 가지 마인드와 함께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봅니다. 지금 그대로의 나를 느껴보는 시간, 내 안의 고요와 하나 되는 시간, 호흡 명상 지금부터 시작해요. 편하게 앉거나 누워서 함께합니다. 눈을 감고 입술은 가볍게 M 하고 닫아주세요. 혀끝은 윗니 뒤 잇몸에 가볍게 터치. 마주 닿은 나의 입술 느끼고 혀끝의 감각을 느껴봅니다. 자연스럽게 코 안으로 들어오는 숨과 코를 통해 나가는 숨을 느껴보세요. 고한 공간을 드나드는 매 순간의 새로운 숨을 느껴보고 또 바라봅니다. 마시고 내쉴 때마다 몸 안에 무거운 것들, 묵직한 많은 것들이 빠져나가고 비어진 그 자리에 맑고 싱그러운 에너지가 스며듭니다.
마시고 내쉬면서 입의 뒤쪽 목이 시작되는 부위에 숨이 닿음을 느껴보세요. 마시고 내쉬기 전 호흡이 잠시 멈춰있는 구간 느끼고 내쉬고 마시기 전 호흡이 잠시 멈춰있는 구간을 느끼며 나의 호흡을 네 구간으로 나눠 지켜보고 또 바라봅니다.
나의 손을 가슴 위에 가볍게 올려두고 넓은 가슴과 가슴의 피부 사이로 숨이 스며든다 하고 떠올려 보며 가슴의 공간으로 넓고 깊게 들어오는 숨을 그리고 느껴봅니다. 내쉬는 숨은 아래턱 느슨하게 열어 하 하고 내쉬어요. 내쉴 때 입안의 온기, 내쉬는 숨소리 끝까지 따라가며 내쉴 때 가슴 안쪽의 일렁임, 손과 가슴의 움직임을 관찰해봐요.
나의 두 손을 배꼽 양옆에 가볍게 두고 배꼽과 배의 피부 사이로 숨이 스며든다 하고 떠올려 봅니다. 내쉬는 숨 후 하고 내쉬며 내쉴 때 배 안에 무거운 것들, 묵직한 많은 것들이 빠져나간다 라고 떠올리며 호흡해봐요. 매 순간 맑고 싱그러운 숨이 나의 복부 안으로 스며듭니다.
처음처럼 M 하고 입술을 가볍게 닫고 처음보다 부드럽게 또 유연하게 들어오는 숨을 그리고 느껴봅니다. 입꼬리를 가볍게 올려 입과 입 주변에서 느껴지는 미소가 만드는 근육의 힘을 느껴보세요. 입꼬리를 더욱더 힘차게 올려 환하게 웃으며 오늘을 활기차게 보내는 나의 모습을 그려보고 느껴봅니다.
나는 이미 온전하고 완전합니다. 나는 사랑의 에너지이자 사랑 그 자체입니다. 이것을 알아차리는 힘이 매 순간 성장합니다. 나는 날마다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. 나는 날마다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. 우리는 매 순간 더 좋아지고 나아가고 있음을 기억해요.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대단한 존재임을 기억해요. 깊숙하게 숨 들이마셨다가 하 하고 내쉬고 천천히 다섯 세면 눈을 뜰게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손가락, 발가락 가볍게 움직이고 누워 계시다면 천천히 돌아앉아 봅니다. 거울을 바라보고 나의 눈을 바라봐요. 나의 음성으로 내가 잘 들을 수 있게 나에게 이야기해 주세요. 나는 날마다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노트에 이곳 채팅창에도 적어봅니다. 입으로 말하고 귀로 듣고 손으로 쓰고 눈으로 바라보며 모든 감각으로 다시 기억시켜주세요. 오늘도 찬란한 빛으로 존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호흡 명상 여기서 마치고요. 여섯 시 삼십 분 에너지 운동으로 또 함께 할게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